안녕하세요. 아, 플라톤 인문학 티비입니다. 아, 오늘은 어, 어, 미셸 푸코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푸코는 어, 근대화로 인한 자유인이 된 개인은 전체화로 수렴된다 라고 한 말로 유명하지요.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근대에서의 자유를 주었더니 자유를 속박하는 권력을 만들고 스스로 속박하더라. 이런 이 말이에요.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좀 풀어주면, 우리가 종교개혁 이후로 어, 근대성이 나오면서 개인의 자유를 이야기하고 개인주의가 또 확산이 되면서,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확산되면서 개인이 자유로워졌어요. 그런데 이 개인의 자유로움이 불안한 거야, 사실은. 왜? 이 자유에는 항상 책임이 있으니까. 그래서 누군가는 이 책임을 대신 져주기를 바라고, 누군가는 이 위험, 자기에게 이제 자기 미래를 자기가 스스로 개척해야 된다는 것이 이제 또 개인주의의 한 모습인데, 이 두려움이 있는 거죠, 자신의 미래에 대해서. 전에는 봉건 체제에서는 상당히 안정적이었어요. 영주가 있고, 어, 귀족이 있고, 왕이 있고, 노예들이 있고. 노예들은 뭐예요? 이 노예들이 생활해 나가면서 그 속에서 자급자족이 되어지고 상당히 안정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이 계급 질서가 깨지고 개인이 자유롭다 보니까 자기 스스로가, 스스로가 자기 자신을 책임져야 되고 자신의 미래에 대해서 두려움을 갖게, 갖게 되더라, 이 말이죠. 그래서 이 스스로, 스스로 자기 자신의 자유를 포기하고 어떤 절대적인 권력을 향해서 자기 자신을 의탁하는 모습들이 나온다는 거죠. 그것이 바로, 어, 전체주의적인 모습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전체주의라고 하는 것이 그 히틀러나 이런 파시즘 뭐 이런 그 전체주의적인 양상으로 또 가는 거죠. 그러면 이 전체주의로 가는 과정 속에서 전과는 다르게 전에는 어떤 계급 구조가 정확하게 있어가지고 분화되면서 태어나면서부터 그 권, 그런 어떤 속, 그런 구조 속에 살아가지만 전체주의로 가는 그거는 각 개인들이 자발적으로 자기의 자유를 포기하고 노예적인 삶으로 간다는 거예요. 그것이 전체성으로 수렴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것이 가정으로 가면은 가부장적인 어떤 남녀 차별 구조, 어? 권력 구조로 나타난다. 이거죠. 그러니까 문제는 이것이 자발적으로 형성됐다는 거예요. 자발적으로. 이런 권력 구조가 나왔다. 그래서 각 개인화된 구조는 전체성으로 수렴된다. 그것이 개인과 전체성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 저는 여기서 두 가지 문제점을 한번 생각을 해보기로 하네요. 첫 번째는 가부장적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가부장제라고 하는 거는 이 페미니즘에서 사용하는 용어죠. 이는 남성이 어떤 절대적인 권력을 가지고 자녀들과 자신들을 억압하고 착취한다는 그 생각이에요. 물론 이 폭력적인 남편이 있을 수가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보다 근, 기본적으로 생각을 해보자는 거예요. 본질을 생각해보자는 거예요. 자, 남자와 여자가 있어요. 남자와 여자는 신체 구조에서 다르죠. 뭐 그거는 뭐가 어떻게 다르다는 거는 여러분들이 다 아실 거예요. 신체 구조가 다르는 것은 목적과 기능이 다르다는 거죠. 그러면은 뭐야? 목적에 따라서 차이가 있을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차이와 차별, 여기에 권력이라는 용어를 사용하면서 이것은 본질을 흔들고 있다는 거죠. 자, 남성은 뭐예요?
그러니까 먼저 여성부터 얘기할게요. 여성한테는 뭐예요? 임신을 할 수가 있어요. 임신을 하게 돼요. 자궁 속에 태아가 들어간단 말이에요. 태아가 발생이 된단 말이에요. 남성의 어떤 씨를 받아서. 그러면은 이 그때부터 이제 육아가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십 개월이 지나면서 여성이 출산을 하게 돼요. 출산을 하게 되면 이 아기는 뭘 씹을 수 있는 치아가 없죠. 아기들이 처음부터 치아가 나, 가지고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왜? 치아가 없는 상태에서 나와요. 그리고 이 장들도 이 아직 그 성장하지 못해갖고 제대로 소화 긴, 좀 장기들이 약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 아이들한테 영양분을 공급할 수 있는 것은 어머, 어머니의 모유죠. 모유를 이제, 이제 주면서 아이가 그 엄마의 젖을 빨고 이빨이 나고 장기가 튼튼하면서 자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동안의 남성은 뭐예요? 이 밖에 나가서 일을 하면서 사냥도 하고 수렵도 하고 농사도 짓고 하면서 계속해서 그 어머니, 엄마와 자녀가 먹을 수 있도록 먹을 것을 제공해주고 주변 환경에서 보호를 해주는 거죠. 그럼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남자는 밖에서 나가서 일을 하게 되고 여성은 안에서 양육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것은 굉장히 자연적인 분화지, 분화고 그 차이에 따라서 선을 이루어 나가는 과정이라는 거예요. 그래야 어떻게 돼요? 인류가 존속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존속을 할 수가 있는 거야. 그럼 이것이 무슨 가부장적인 구조고 자본주의가 뭘 만들어내고 이런 데 나온 거냐? 그것이 아니라는 거죠. 자연성이에요. 자연성. 여기에는 하나의 영적인 원리도 있어요. 원리가 이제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밖에서 남자들이 일을 해주고 안에서 여성들이 아이를 육아를 시키고, 그러면은 밖에서 있는 사람과 안에서 역할하는 이 남녀의 이, 이, 이 역할 분담이 어느 하나가 좋고 나쁘고 집안일은 안 좋고 어느 것은 좋고 이런 구조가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푸코는 그거를 가부장적인 구조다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물론 최근에 들어서 이제 산업이 좀 발달을 하고 이제 여성들도 이제 일을 하게 되면서, 그리고 또 옛날같이 뭐 모유 수유를 하는 경우도 있지만 요즘에는 분유도 나오고 애기 젖병도 나오면서 조금 이제 달라졌죠. 근데 그 기본적인 목적 자체는 아이를 낳고 양육하고 그 안에서 이렇게 인류가 존속해 나가는 거, 이렇게 가야 된단 말이에요. 그거는 변하지 않은 거예요. 그거는 인간이 있다면 모두가 자연성을 가지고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게 가는 거예요. 그것이 창조의 섭리예요. 근데 이것이 무슨 가부장적인 권력 구조고 억압과 착취고 이렇게 얘기해버리면 인간은 그 자연성에서 멀어지게 된다. 그 결과가 지금 나타나는 게 뭐예요? 인구 절벽이죠. 네. 잘못된 성 억압과 착취의 구조, 서로 싸우는 구조로 만들어 버리니까, 대결적인 구조로 만들어 버리니까 뭐예요? 아이를 안 낳는 거죠. 남녀 같이 살 수가 없고 아이가 안 낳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뭐야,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인구 절벽, 감소 이런 형태로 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과연 가부장적인 구조라고 이야기할 수 하면서 기존의 어떤 역할 분담은 남녀 불평등의 관계로 이야기할 수 있느냐? 그렇지가 않다는 것이 제 생각이고요. 두 번째로 생각을 해야 될 것은, 우리가 전체성은 개인화된 자유가 자유를 스스로 포기하고 어떤 절대적인 권력을 가, 권력을 밑, 만들어내면서 그 밑에 숨어든다. 이것은 자유가 가지고 온 것이 아니라, 자유가 그렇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본질적으로는 인간의 윤리성의 부재, 영성의 부재라는 거죠. 그러니까 자유로운 개인이 전체성을 가져오는 게 아니에요. 본질적으로는 윤리성의 상실이에요. 윤리성은 영성, 즉 종교성, 창조 질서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프랑스 대혁명은 계몽주의, 인간 이성 중심주의로 말미암아서 영성이라고 하는 것, 종교성이라는 것을 부인해버렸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개인의 윤리, 이런 의식 자체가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물질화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윤리와 창조 질서가 부인된 상황 속에서는 자유로운 자유는 군중의 탐욕과 권력의 추구, 무질서가 되면서 전체주의로 향하게 되는 거예요. 내가 스스로 무엇인가 하고 이, 이, 이 무엇인가 하고 자기 존재의 목적을 생각을 하면서 자기 자신한테 의미를 부여할 때는 이런 전체성으로 가지가 않아요. 자신의 독립성으로 가지. 그러면서 이웃사랑으로 가는 거죠. 개별하던 개인이 이웃사랑으로 가는 거죠. 하지만 이런 것이 없는 상태에서는 어떻게 자신의 존재가 불안해지고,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권력의 의지를 향하게 되고, 그 권력은 어디서 나와요? 군중들 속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전체주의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런 윤리성의 부재가 결국은 뭐예요? 부재가 한 상태에서 자유를 딱 주어졌을 때 개인은 어떻게 해요? 절대화된 권력을 우상으로 만들면서 거기에 스스로 종속이 된다. 는 그거죠. 그러면 오늘 이러한 우리 사회에는 과연 그런 것이 없을까? 우리 사회는 결국 뭐냐면 윤리성과 영성의 민주주의, 자유민주주의의 밑바탕이 되었어야 된다는 거예요. 결국은. 제가 생각하는 거는. 그러니까 그것이 되어 있을 때 종교개혁을 했을 때는 뭐야? 산업의 발전으로 나오는 거고, 노동의 윤리를 창출해 나가면서 융성해 나가던 것이 이제는 뭐야? 그 윤리성이 떨어지니까 어떻게 돼? 혼돈의 시대로 가는 거야. 윤리성과 영성이 상실된 상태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이 자유로 인해 전체주의로 가는 것은 아닐까. 제가 고민하고 있는 거죠. 지금 우리 사회의 군중 정치는 또 다른 전체주의가 아닐까. 이 과거에는 우리 사회는 이제 이승만이라든가 박정희라든가 김대중, 김영삼 뭐 이런 사람들이, 인물들이 이제 대중을 이끌면서 정치를 해왔어요. 그런데 지금은 어떻냐면, 그러면 그동안에 그 윤리성이라든가 헌법, 그 영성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배양해 나가면서 개인의 어떤 역량을 키워 나갔어야 되는데, 지금 그 상태가 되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이제 과거의 인물들은 사라지고 사라지고 그 상태에서 자유가 주어졌다는 거죠. 자유가 주어졌다. 윤리와 영성으로 한 입헌정치가 헌법정치, 윤리와 영성을 중심으로 한 자발적인 정신의식이 있으면서 그것이 민주주의로 가야 자유를 창출해내고 거기서 자유 속에서 또 다른 어떤 가치들을 만들어놔야 되는데 그것이 없이 그냥 과거에 이끌던 어떤 그 인물들은 사라져버리고 자유만 주어진 거죠. 그 상태에서는 또다시 이제 전체주의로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군중정치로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지금 어, 어떤 팬덤 정치, 군중 정치가 바로 그런 것이 아닐까. 사법 리스크가 가득한 정치 지도자들이 국회를 장악하고 있고, 그리고 팬덤 군중들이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고, 그것이 그런 상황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거 문제는 뭐냐면 누가 강제적으로 이렇게 한 게 아니에요. 강제적으로 한 거라면 그 사람만 없어지면 돼. 근데 문제는 뭐야? 시민 스스로가 자발적으로 지금 그렇게 해놓았다는 거예요. 군중정치로 갔다는 거죠. 대중들이 자발적 투표로 그렇게 만들었단 말이에요.
음.
윤리성과 영성이 없는 자유, 그것이 바로 전체주의를 만드는 겁니다. 윤리성과 영성이 없는 개인, 그것이 전체주의의 시작입니다. 오늘 우리 사회는 바로 그러한 윤리성과 영성을 회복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되어질 때에 오늘 우리 사회는 발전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